다시 23번 굉장히 중요해요. 자, <laughs> 굉장히 자연스럽지. 자, 체크합니다. 어휘 체크하시고 빈칸 체크하시고 문장 넣기 체크하시고 순서 체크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어우 힘들었어. 자, 1번 갑니다. Chunking. 덩어리로 나누는 것은 더 chunking 하면 덩어리로 나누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ng가 붙었으니까 것이라고 읽는 거죠. 덩어리로 나누는 것은요, is vital, 매우 중요합니다. 뭐에 있어서? Cognition of music, 음악을 이해하는 것, 음악을 인식하는 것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인식이잖아, 얘들아. 인식 또는 이해잖아. 자, 추상명사가 해석할 때 자연스럽지 않으면 뭐뭐 하는 것 이렇게 읽으세요. 아시겠죠? 음악을 이해하는 것에, 음악을 인식하는 것에 있어서 덩어리로 묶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가 되는 거죠. 자, 갑니다. If we had to encode it our brain note by note. 자, 만약에 우리가 had to 무슨 법? 가정법이야. 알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라는 뜻인 거야. 자, 만약에 우리가 had to encode it. encode 하면 부호화하다. 부호화하다. It 여기서 it은 당연히 앞에 나와 있는 music이겠죠. 만약에 우리가 음악을 note by note 하면 음표마다라는 뜻이야. 써놓으세요. 음표마다. 아니면 한음마다, 음마다. 음마다 우리의 뇌 안에 그것을 부호화해야 했다면, 해야 한다면 we would struggle to make sense of anything. 우리는 would struggle to 엄청나게 노력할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빨간 펜 두 개 치세요. had to 밑줄 두 개 치시고 would struggle 여기다가 밑줄 쳐놔야 돼요. 가정법 과거 표현이니까. 우리는 엄청나게 고생할 거야. 뭐 하기 위해서? make sense of 하면 이해하다죠. 이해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할 것입니다. 뭐를요? Anything, 모든 것을요. 어떤 모든 것? More complex than the simplest children's song. Children's song 하면 아이들의 노래니까 동요겠죠. 자, 가장 단순한 동요보다 더 복잡한 무언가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엄청나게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가 되는 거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우리는 음악을 이해할 때, 우리는 음악을 인식할 때 음마다 다 머릿속에 부호화한다, 하지 않는다? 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야. 알겠어? 하지 않고 우리는 뭐 한다? Chunking 한다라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럼 chunking이 뭘까? 갑니다.
Of course, 물론, most accomplished, 가장 성취한 음악가들은 can play compositions. composition 하면 작품이에요. 작품을 연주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작품이에요? 걸어놓습니다. Containing many thousands of notes. 많은 수천 개의 음들을 포함하고 있는 작품을 entirely from memory, play from memory 하면 외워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외워서 연주한다는 뜻이에요. 기억으로부터 연주한다는 뜻이니까 외워서 연주한다는 뜻이죠. 갑니다. 자, 수천 개의 음들을 포함하고 있는 작품을 외워서 연주할 수 있습니다. Without 뭐뭐 없이 a note 한 음이 out of place 하면 벗어나다. 벗어나다. 하나의 음도 벗어나는 것 없이. 알겠죠? 하나의 음도 벗어나는 것 없이 기억 속에서 외워서 다 연주할 수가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그죠? 저번에 내가 얘기했던 그 친구도 그랬어요. <laughs> But 하지만 this seemingly awesome accomplishment of recall. 자, 이러한 seemingly 겉보기에 awesome 훌륭한 accomplishment면 성취죠. 누구의 성취? Of recall 앞에 꾸며줘. 기억의 성취는 이러는 거죠. 앞에 연주자가 뭐 했어? 외워서 플레이를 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기억의 성취는 is made possible 안 쓸게요. 가능해진다. Is made possible 하면 가능하다, 가능해진다. 자, 뭐에 의해서? By remembering the musical process. 그 음악적 과정을 뭐함으로써? 기억함으로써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뭐가 아니라 not 뭐가 아니라 the individual notes as such. As such는 이렇게 써요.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처럼이라는 뜻이야. 알려진 것처럼. 말하여지는 것처럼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자, 알려진 것처럼 뭐라고? 개별적인 음이라고 알려진 것이 아니라 음악적 과정을 기억함으로써 이런 것이 가능해집니다가 되는 거죠. 알겠니? 그러면은 음악적 과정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저기 위에 나와 있는 chunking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악적 과정을 기억하는 거지 한음 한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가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죠? 갑니다. If you ask a pianist, 네가 만약에 피아노 연주자에게 요청한다면 뭐 해달라고? To start a Mozart sonata. 모차르트 소나타를 연주 시작해달라고 요청을 한다면, 자, from bar 41, bar 41에다 쓸게요. 바에다가 쓰세요. 마디. 41번째 마디에서부터 모차르트 소나타를 시작해달라고 요청을 한다면 she will probably, 그녀는 아마도 have to mentally replay, 정신적으로 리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야. 뭐를요? The music을요. 어디서부터? From the start. 처음부터 정신적으로 그 음악을 다시 시작해야 될 거야. 뭐 할 때까지? Until reaching the bar. 그 마디에 도달할 때까지. 됐니? 자, 작대기 뭐예요? 부연 설명이죠. The score, 악보는요. Is not simply laid out. Is laid out 하면 펼쳐지다요. 펼쳐지다. 그럼 악보는 펼쳐져 있지 않습니다. 어디 안에? 그녀의 생각 안에 펼쳐져 있지 않습니다가 되는 거죠. 뭐 하도록? To be read. 읽혀지도록. 어디에서? From any arbitrary point. 모든 arbitrary 하면 임의의란 뜻이야. 임의의 지점에서 읽혀질 수 있도록 그녀의 정신 속에, 그녀의 생각 속에 악보가 펼쳐져 있지는 않습니다가 되는 거야. 그럼 악보가 펼쳐져 있는 게 아니라 뭐야? 과정을 다시 처음부터 쭉 다시 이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바 41쯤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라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갑니다. It's rather like, 그것은 뭐와 같냐 하면 describing, 자, 설명하는 것과 똑같아요. describe 하면 묘사하다 또는 설명하다죠. 자, 뭐를 설명해? How you drive to work. 어떻게 네가 직장으로 운전하는지를 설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알겠니? 음악가가 그렇게 하는 것은 내가 안 보고서 내가 직장으로 가는 경로를 설명하는 것과 똑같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다 뭐야? 과정을 이해하는 거야. 몇 번 도로, 어디를 타서 몇 분 정도 걸어가서가 아니라 그냥 모든 흐름을 기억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거랑 음악하고 똑같다는 얘기야. 갑니다. You don't reel off. Reel off. 되감다라는 뜻이야. Reel off. 오케이? 자, 너는 뭐, 미안하다, 미안하다. Reel off 하면 술술 말하다. 술술 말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자, 너는 술술 말하지 않아요. The names of road. 도로의 이름들을 술술 말하지 않습니다. 뭐로서? As an abstract list. 추상적인 목록으로서 도로의 이름들을 술술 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but have to construct. 자, 하지만 construct, 구축해야 돼요. 뭐를요? Your route, 너의 경로를. 뭐 함으로써? By mentally retreading it. Retread 하면 되밟다. 되밟다. 그 경로를 정신적으로 되밟음으로써 너의 경로를 다시 구축해야 합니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무슨 성산로 몇 번 길 이런 걸 읽지 않는단 말이야, 우리는. 알겠죠? 그냥 정신적으로 되감기를 합니다가 된다는 얘기. 자, when musician, 음악가들이 make a mistake, 실수를 할 때, 언제 동안? During rehearsal, 리허설 동안 실수를 할 때, they wind back to 하면 뭐야? 되감다가 되는 거야. Wind back to 하면 걔네들은 되감습니다가 되는 거죠. 어디로요? The start of a musical phrase. 음악적 phrase 하면 단계가 되는 거야. 알겠어? 단계, phrase, 음악적 단계, 음악적 과정이 되는 거죠. 알겠어? 그래서 음악적 단계를 영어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악구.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 음악적 phrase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그녀의 과정 속에 있는 chunking되어 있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 과정의 시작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하면 Let's take it from the second verse. 2절부터 같이 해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자, before restarting. 다시 시작하기 전에 걔네들은 그 악구의 시작점으로 다시 되감기를 합니다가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아이, 자식들 너무 떠드네. 자, 이거 빨리 체크할게요. 빨리 체크할게요. 자, 1 아래 있는 거는 제시글을 그냥 스스로 읽어오시고요. 아, 아래 있는 요약문은요. 자, 1번하고 2번 묶으세요. 1번하고 2번 묶어서 제시 그리고요. 3번, 4번 묶어요. 5번 하나, 그리고 6, 7 묶으세요. 알겠니? 빈칸 자리까지만 체크하고 가세요. 빈칸 자리까지만. 4번 문장에 By remembering the musical process 있죠? 거기 체크해 주시고요. 6번 문장에 by부터 끝까지 밑줄 치시고요. 마지막 7번 문장에 they wind back to the start of the musical phrase까지 거기까지만 빈칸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